안녕하세요. 저는 천둥입니다. 무지막지하게 화가 난 천둥입니다. 저쪽은 제우스님이고요. 저는 가벼운 덱, 저쪽은 무거운 덱. 드디어 이분, 이분이 토너먼트에 가입하셨습니다. 전 아레나스타로 올라가셨고요. 아휴, 마법 계곡에서 아주 아주 재미있게 재미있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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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라밤. 이거까지. 어? 어 일단 더 썼기 때문에 괜찮아. 빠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미니 팩 미니언 패거리를 타라 타라 타라단 타라단 타라단. 어디다가 내보낼까 복불복이라네. 어, 됐다. 미니언 패거리에가 이쪽에 스폰했네요. 딴딴딴딴딴딴딴딴. 전
막을 게 없어. 짜증나.
따라단단
막을 게 없어. 짜증난다. 바바리안으로 막아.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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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바람.
응, 다 깼다.
응. 나도 깼어.
호.
안돼.
후. 추.
이 고블린도 또 나가주시고요. 창고블린도 뒤에서 딜.
소드. 소드. 소드.
미니언. 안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은요. 잠깐만요. 니마. 니마 제발. 니마 제발. 니마 제발. 어. 오, 죽을 뻔. 차차차차. 바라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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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바람 바라바람. Oh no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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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네, 일단 저고요. 아니 진짜. 니마 무거운데 너무 너무 센 거 아님? 아, 네. 네, 일단은 이모티콘 하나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잠깐만요. 가벼운 덱, 가벼운 덱을 다른 가벼운 덱으로 좀 바꿔야겠어. 어. 그럼 바꾸고 오게, 오겠습니다.
엠이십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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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뭔데? 뭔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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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은 제가요. 어, 뭔데 이거? 뭔데? <coughs> 어, 네, 일단은 제가요. 그 짧은 시간 만에 감기가 걸렸나봐요. 여태까지 감 재채기 안 나오 안 나오다가 갑자기 갑자기 에어컨을 엄청 틀어놓으니까 재채기가 나오네요. 네. 네, 일단은 어, 어, 덱을 요렇게 좀 바꿨는데 괜찮겠죠? 네. 일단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마법의 곡 마법의 곡기전이 이거부터 날리고 나, 잘못 날렸다. 호, 이렇게
아, 진짜!
마헤이.
잘못 날린 게, 잘못 날린 게 도와줬어.
예히 예히.
하나니.
나이들의 고결에
아, 잘못했어. 정말 잘못 보냈어.
음, 아이테요 하나니 하나니 다니 나이 다이노예
아, 진짜! 하나니.
아이들의 규레
하나니, 아니다, 이대니.
아이테르 하나니 하나니 나니 나이노야 따라라라라라라라빠
하니. Thank you. 이걸 낸다면은, 그럼 난 안심이 되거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Oh no, my god. 또 이거를 뒤, 뒤쪽에다가 딱 분만은 어차피 사라질 거.
안 돼! 아! 아이, 뒤인 줄 알았는데. 아, 낚시 지린다.
<laughs>
나온 것 같은데.
어, 오죠.
넷, 넷, 넷!
다이노 하나님. 이때쯤은 그게 나왔을 텐데. 안 나왔으려나? 빵! Oh my god, 저거 막을 게 없어요. 음, 이걸 내보내볼까?
됐다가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맞아. 이거.
Nice! 킹타워 열려주시고!
괜찮아. 오, 고맙고.
하나님, 하나님,
Thank you. Thank you, buddy.
예.
Thank you. Excuse
Oh my god.
레인지.
땅땅.
차와. 오, 테타, 페카 단단해.
어, 단단해.
뚠뚠이.
어, 뚠뚠이. 응, 뚠뚠이.
핵, 뚠뚠이?
응, 뚠뚠이.
응, 아니야?
뚠뚠이. 이는 역시
하나니, 영이나니.
하나님 하나님 다이노예.
바이!
바이.
기비오 잔잔 가라모 크라이 기비오 너무 아깝지야.
야! 야, 이겼다! 야, 대박! 야, 대박! <laughs> 낚시, 낚시 무서워. <laughs> 야, 참, 참, 잘못 날린 거야, 보네. 아니, 나의 손에 나이타 니카리노 시고 하나 누나 딥톱 딥톱 네 네 여기다가 요거를 요런 식으로 딱 나이대로 하나니 하나니 다리 다이노 예.
이씨.
응? 뭐 하시는 거지? 일단은 조금은 죽고 조금이 아니네. 다 죽었네. 폭탄병 빰 빰 빰 빰 빰 빰 빰.
형님이 간다.
어, 형님! 형님! 형님!
꿀밤. 꿀밤 한 대를 뒤짐.
형님! 형님, 안녕하십니다. 후두두두두 이거 아니네. 후두두두두두두. 그렇지, 요걸로 요걸로 제발 제발요! 잠깐만! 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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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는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따네.
하나님,
뚠뚠해. 역시 뚠뚠이.
하나님 다이 어, 왜?
태양아. 아,
왜? 여기서?
너, 뭐 잊은 거 없니?
응. 어? 동마법을 안 잊었는데? 어. 미친. <laughs>
안 잊었니?
어, 안 잊었는데? 아, 맞다! 페카를! 페카를 잊었다! 야, 페카를 잊었다! 야, 잠깐만, 페카! 야, 잠깐만, 페카 보소. 페카 보소. 페카 서, 성큼성큼 걸어오는 거. 지려다. 더, 톡?
호야. 컷.
하나니,
그래도 한 대라도 때렸어.
하타니, 다이노이.
얘를 잊어버리면 안 되지.
누구? 아, 맞다, 페카?
어.
응.
하나님.
내가 안 쓴 게 또 있나?
몰라?
호요.
고요한 고요한 밤 여기에다가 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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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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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도망간다.
쫑알쫑알쫑알쫑알 나는 이따 이다 팡.
아니돼요. 아니돼요. 아니돼요입니다, 전하. 아니돼요입니다, 전하. 아, 이제
체인지?
어 이제
하나님.
막판 가도록 가, 갑시다. 아니다, 막판 말고 그냥, 그냥 여기서 끝내자. 시간이 너무 부족해.
응?
네, 일단은 네, 일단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음엔 이 탄 기대해주세요.
옙스. 이 탄은 내일 찍을 건데.
오늘도 오늘 찍어 그냥.
그래요.
안 찍지 마. 내일 찍자.
그래. 내일도 만나면 찍자.
그래?
어. 내일이 월요일이지?
아, 아니지. 너가 우리 집에서 자면 되지.
아, 맞다.
여기서 자자. 그럼 바이.
네. 바이. 엠 이사구?
어.
네, 일단은 끝!